어라? 이게 누구야? 우리 봉봉이들 아니야? 어서와. 나는 시봉시봉 윤시봉 윤시원이야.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잠깐 말 좀 내려놓을게. 뭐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 사람들에겐 내가 대신 얘기할게. 미안합니다. 설명을 위해서 잠깐 반말 좀 하겠습니다. 그래도 불편하면 더 미안합니다. 뭐 아무튼 혹시 우리 채널 상단에 있는 이 버튼 본 적 있어? 이게 바로 유튜브 멤버십인데 몰라도 걱정하지 마. 이 영상을 통해서 내가 설명해줄게. 유튜브 멤버십은 정기 후원 시스템이야. 한번 가입하면 매달 일정 금액을 후원할 수 있지. 이거라면 여러가지 특별한 혜택이 주어지는데 첫 번째는 바로 우리 관종들의 필수템, 닉네임 옆에 배지가 달리는 거야. 정말 멋있지 않아? 옆에 배지가 달린다는 게. 우리 봉봉이들 옆에 배지 달고 다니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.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지만 눈이 침침한 이 시봉이에겐 더할 나위 없는 관종템이지. 두 번째는 채팅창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바로 이 이모티콘들이야. 지금은 시원이 왔죠요. 소리, 시야, 시원이 hi 등 현재로선 총 4가지 시모티콘이 있지만 우리 봉봉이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단어들, 가장 많이 사용할 만한 단어들을 엄선해서 만들 예정이야. 앞으로 더 추가할 예정이니까 놓치지 말라고. 회원수가 많아질수록 이 시봉티콘 개수도 엄청나게 늘어날 거야. 이제 가장 중요한 혜택을 말해줄게. 잘 들어. 멤버십 회원들만의 시봉봉 시크릿 이벤트, 시크릿 채팅방, 시크릿 동영상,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멤버십 봉봉이들만 볼 수 있는 게시글이나 이벤트, 지금까지 문제가 될 수 있어 내려갔던 모든 영상과 아직 유튜브에 올라가지 않았던 노잼 영상, 꿀잼 영상, 게스트 영상 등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지. 아직까지 유튜브에 공개하지 않았던 이 모든 영상들을 시봉봉 패밀리들에게 공개할 예정이야. 자, 어때? 구미가 당기지 않아? 구미가 당긴다면 바로 서두르라고. 가입은 자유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.